쉬고 싶어. 오케이, 자 이제 시작합니다. 자, 편집점 잡고 시작. 아틀란타에 살고 있는 아드리안 집에서 위험하게 무언가를 태우고 있다. 이건 명부예요. 저는 블러드라는 갱단에 소속되어 있거든요. 처리하고 싶은 놈들이나 건방지게 구는 놈들이 어, 있으면 여기에 이름을 새겨놓고 태워버리는 거죠. 저는 대체 저 녀석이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혼자 갱단 노래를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갱단 같은 거 본 적도 없거든요. 방에서 자꾸 이상한 것만 쓰고 있어서 너무 걱정입니다. 대체 너는 방구석에서 뭘 하고 있는 거니? 갱단은 무슨 갱단? 엄마는 내가 누구랑 어울리는 걸 보지도 못했는데. 엄마가 뭘 안다고 그러는 거예요. 저는 블러드라고요. 뭔지도 모르면서 막 말하고 그러지 마세요. 블러드는 정말 무서운 갱단입니다. 엄마한테 그 무서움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어린 아드리안을 홀로 키우는 어머니는 이럴 때마다 먼저 하늘나라로 떠난 남편이 사무치게 그립기만 하다. 먼저 가버린 남편이 너무 미워요. 그이만 있었어도 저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방구석에서 혼자 손으로 무언가를 하고 있는 아드리안. 이건 갱단의 핸드 사인입니다. 바로 블러드를 뜻하는 B를 표현하는 거죠. 웨스트 사이드. 상상으로 가입한 블러드에 오늘도 갱단에게 가려고 하는 아드리안. 원래 갱들은 이렇게 혼자 돌아다니는 법입니다. 그리고 남자라면 동료의 도움 따윈 필요 없죠. 한 마리의 늑대처럼. 지옥 캠프에 가는 차 안에서조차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아드리안은 깜빵 동료들에게도 갱단 뭐 핸드 사인을 자랑하고 있다. Black 비디케이, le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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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여기는 미국 남동쪽에 위치한 조지주의 교도소 중 가장 질 나쁜 교도소로 유명하다. Teens Alive 에이티 Jail. 그래 꼬맹이, 너가 블러드갱 소속이라며 그 잘난 핸드 사인 좀 보여주지 그래. 머뭇머뭇 손을 올려 보이는 아드리안, 차 안에서 보여주던 그 패왕색은 이미 사라진 듯 오래다. 삐삐삐삐 포 블러드맨. 이봐 존마다, 여기 온 걸 축하한다. 기념으로 너에게 줄 선물이 있다. 갑자기 눈에서 무언가를 뽑아내는 재수. 쏙 띠용. 내 왼쪽을 갱들에게 총알로 갱뱅당했거든. 여기는 총이 없으니까 내 물건으로 너희들을 갱뱅할 거야. 알아들었냐?
너 크립스 뭐랑 만나고 싶다면서? 아니요, 그러니까 걔들이 날 죽일 거예요. 그래, 그러면 널 못 알아보게 안경을 나에게 줘. 나에게 달라고 이 새끼야. 내가 듣기로 너네들이 갱이라고 된 줄 알았다면서. 에? 누가 블러드 새끼냐? 자, 이제 진짜 크립스를 보니까 기분이 어떠냐, 존만한 새끼야. 에? 사람들이 하라는 대로 하기 싫어서 갱스터가 되는 거 아니야? 안 그래? 왜 사람들한테 나 씨발 블러드 에이요 하고 다니면 네가 갱스터가 된 줄 멍청한 새끼야. 넌 씨발 블러드라고 할 자격도 없어 존만아. 왜 그래? 생각하던 거랑 달라. 갱이라고 하면 깡따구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간수님, 누가 제 안경을 가져갔어요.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 어떤 새끼야 말해봐. 어떤 새끼가 가져가냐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지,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주는 게 우리의 사명이다. 이 존만한 고자지쟁이 새끼야. 자, 따라와. 누가 내 안경을 가져갔는지 말해야겠다. 어이, 여기 이 존만이가 너희들 중에 자기 안경을 가져간 새끼가 있다고 한다. 누가 안경을 가져갔는지 알겠어? 빨리 말해. 우리가 찾아줄게. 하지만 너는 깜빵 동료를 팔아먹은 고자질쟁이로 낙인 찍힐 거야. 그건 우리도 도와줄 수가 없단다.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는 안경이 필요 없어요, 교관님. 사실 저는 매 눈입니다. 뭐지? 지금 날 쳐다봤어 이 새끼야. 나야? 내가 내 안경을 가져갔다고. 말해봐. 어디 한번 빵에서 뒤지게 쳐박고 싶으면. 이 와중에 마음이 착한 죄수 한 명이 고자질하면 목이 잘린다는 걸 충고하고 있다. 이놈이야, 응? 안경을 가져간 게 이놈이 맞냐고. 그냥 이제 마음 편하게 말하지 그래. 잘 모르겠습니다. 나라고? 나? 이 새끼가 진짜 겁대가리를 상실했구나. 안경을 내 똥구멍에 박아서 내 불알 두 쪽 시력이 좋게 만들어주겠어. 요, 내 말 잘 들어. 지금 내가 무슨 짓을 한 건지 알려줄게. 우리는 아동 성범죄범 다음으로 증오하는 인간이 있어. 바로 너 같은 고자질쟁이야. 앞으로 깜빡생활 행복하게 해줄게. <laughs> 하지만 바닥에 떨어진 안경을 발견하고 만다. 교도관님, 이 새끼 안경이 여기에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가 훔쳐갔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자, 일단 이 꼬맹이를 빨리 다른 곳으로 보내야겠어. 다른 녀석들이 죽여버릴지도 모르겠거든.
너 안경이 없어졌다고 거짓말했지? 이 새끼가 넌 이제 아주 좆된 거야, 알겠어? 아주 그냥 제대로 좆된 거라고. 재밌게 나랑 한번 놀아보자. 고자질쟁이의 최후가 어떤지 보여줄게. 안경을 쓰고도 시력이 더 떨어지는 기분이 어떤지 느껴보라고. 저 카메라에게 말해. 너 고자질쟁이라고. 그리고 어머니한테 사랑하다고 말해. 사랑하다고. 죄송하다고. 안경 사줘서 감사하다고. 어, 엄마 죄송합니다. 사랑해요. 안경 고맙습니다. 바로 완치됐습니다. 수고하세요.